바로크와 로코코는 모두 유럽에서 유행했던 예술 양식이지만 분위기와 표현 방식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바로크는 17세기부터 18세기 초반까지 유럽을 휩쓴 예술 양식으로 웅장하고 극적인 분위기를 특징으로 합니다. 바로크 미술과 건축은 강한 명암 대비, 역동적인 구성, 화려한 장식, 그리고 감정을 극적으로 표현하는 요소가 두드러지죠. 대표적인 예로 카라바조의 강렬한 빛과 그림자가 대비되는 회화, 베르니니의 생동감 넘치는 조각 작품, 그리고 성베드로 대성당 같은 웅장한 건축물이 있습니다. 바로크는 주로 가톨릭 교회의 영향을 받아 신앙의 경이로움을 강조하며 관객에게 감정적으로 강한 인상을 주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로코코는 18세기 초반부터 프랑스에서 시작된 예술 양식으로 바로크보다 훨씬 우아하고 섬세하며 경쾌하고 장식적인 분위기를 띱니다. 바로크가 웅장하고 무거운 느낌을 준다면 로코코는 부드럽고 화려하며 자연스러운 곡선과 밝은 색조를 많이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로코코 화가로는 프랑수아 부시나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가 있으며 그들의 작품은 사랑과 향락, 귀족들의 우아한 생활을 주제로 한 것이 많습니다. 건축과 인테리어에서도 로코코는 곡선이 강조된 장식, 파스텔톤의 색감, 그리고 가벼운 느낌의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베르사유 궁전의 거울의 방이나 독일의 비스 교회 등이 있습니다. 이 두 양식의 차이를 쉽게 이해하려면 바로크는 왕과 신을 위한 예술, 로코코는 귀족과 개인을 위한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크는 강렬한 감정과 신앙적 의미를 강조한 반면 로코코는 우아하고 경쾌한 분위기 속에서 개인적인 즐거움과 세련된 미감을 추구했습니다. 바로크가 대성당이나 궁전 같은 거대한 공간을 장식했다면 로코코는 귀족들의 살롱이나 사적인 공간을 꾸미는 데 더 많이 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로코코는 바로크의 연장선에 있으면서도 더 가볍고 장식적인 스타일로 변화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18세기 후반에 들어와 로코코의 지나친 장식성과 가벼움에 대한 반발로 보다 엄격하고 균형 잡힌 신고전주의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런 흐름을 보면 예술은 시대의 분위기와 사회적 변화에 따라 끊임없이 변형된다는 점이 흥미롭죠. 이제 바로크, 로코코에 대하여 조금 알게 되셨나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